삼십육 번 이찬원 씨입니다.
예심 볼 때예요.
팔월 달? 팔월 달? 아.
진짜?
야, 내가 처음 본 모습이 저 모습이야. 내가 처음 본 모습이 저 모습이야.
여기 마이크 가져, 마이크 가져주시고요.
미운 사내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리 많이 말았다.
어, 앞머리가 시커이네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가 돌을 던진 사내야, 얄미운 사내야.
야, 자기와의 싸움. 어.
저 때도 잘했네. 어, 잘했어.
감사합니다.
개인기 좀 있으세요?
개인기? 네, 그
아, 이거 나가면 안 돼.
흔들린다, 흔들린다.
네, 그 제가 비슷하진 않은데.
나 진짜 못 보겠어. 어, 모창 성대모사?
브이제이 케이비에스, 브이제이 특공대.
어.
어, 진짜?
콸콸콸?
서 성우분.
아, 헤이, 헤이, 헤이. 여기도. <laughs> 잠깐만.
막혔어. 막혔어.
긴장했구나. 긴장했어.
여기도 맛집 저기도 맛집 브이제이 특공대 출발, 미스터 트롯도 출발, 코리안 특급 메이저리그 류현진 선수도 울고 간다는 바로 그 매운갈비집 한 번만 맛보면 눈물샘 콧물샘 콸콸콸.
제대로 살리네.
오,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아,
아, 제가 지금 어제 꿈을 제가 어제 꿈을 아, 제가 군대 다시 재입대한.
꿈을 잘못 꿨어요?
전날 군대 다시 들어가는 꿈을 네.
아, 그랬어. 군대 가는
아, 너무 긴장해서.
감사합니다.